요즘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도시에서 직접 꿀을 키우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 김정애 시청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 서구 신현동 주택가에 위치한 생태 환경 되살림 교육을 하는 나래미 협동조합 사무실입니다.
그 재미난 얘기를 하셔갖고.
아, 우리 얘기 들으셨어요? 어떻게? 나 얘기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선생님 안 하신다 그래서. <laughs>
나도 이제 목걸이를 한번 도전해 보겠어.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목걸이 이상하게 만들어.
그러니까 기존의 좋은 부분도 받아들이고 도시 양봉의 좋은 부분도 받아들이는 그런 이제 양봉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양봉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음, 장소는요, 공천 정수장 앞에 보면 아카시아가 나무가 좋고 밀원이 아주 좋은 지역이에요. 어, 그래서 거기 자연적인 채밀 밀원이 형성돼 있어서 거기서 하고 있고요. 현재는.
세밀한 걸 정리채밀이라 그래요. 이거는 뭐냐면은 겨우 내내 우리 월동 사양을 했잖아요. 그리고 우리 또 봄에 벌 키우는 월동 사양하는 동안에 그 안에 항생제도 들어갔고 이것저것 안 좋은 약품이 들어갔어요. 의료약품이. 그래서 그거 먹으면 안 돼요, 우리 사람들이. 그리고 깨끗하게 속을 다 비워서 우리 순수한 아카시를 받으려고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리채밀 깨끗한 통을 다시 갖다 놓으시면은.
최근 꿀벌의 개체수가 농약과 제초제 사용 등으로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건조하고 따뜻한 도시가 시골보다 벌이 살기에 더 좋기에 꿀벌을 지키기 위한 도시 양봉이 많이 확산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건강한 먹거리와 생태 환경을 되살리기 위한 활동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도시 양봉장을 떠나왔습니다.
벌 죽어요.
시청자 기자 김정애입니다.